지금 분장을 너무 과하게 해가지고 누군지 모르는 분들도 있어서 예, 디테일하게 좀 봐야 돼요. 먼저
김혜준 씨는 왜 결혼 기사가 나고 슬픔이를 했는지 저는 그것도 조금 의문이긴 하고.
얼마 안 남았지. 얼마 안 남았어.
연결시키지 마.
자, 어떻게 된 겁니까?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알려드리지 못했을까에 대한 그 슬픔으로.
해명을 하세요.
아, 알리고 싶었는데.
더 빨리 결혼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슬픈 거예요.
그 마음에.
우연의 일치죠 오늘은.
그럼요.
근데 저 안경은 그린 거예요, 쓴 거예요 지금?
아, 안경 써 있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아, 진짜 안경이구나.
써 있는 거야?
창호 형은 그린 거지.
실제 안경입니다. 실제 안경이에요. 아, 그리고 창호 씨가 지금 뭔가 불안한지 뭘 또 적네요. 오프닝 하는데 뭘 자꾸 적는데. 아직 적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재미있는 거 아니야.
아니 뭔데 봐봐.
아니,
아유,
나가도
아이고, 여기 보니까 불안해. 불안하지 않게 해야 해. 방송 분량 안경까지 썼네.
안경은 왜 썼어?
그걸 왜 적어요?
안 그리고 자기도 쓰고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창호 씨는 오늘 제발 놀토에 출연하고 싶다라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지난번 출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왜요? 아, 왜?
왜?
이경규!
이경규!
한 말씀 드린다면 약속 시간 땡기세요.
놀토 신기록.
야, 기록이고요.
아니, 저기 지난번에 춤도 나가서 출 거 생각하고 나름 이제 몇 가지의 플랜을 짜왔는데 그 플랜이 하나도 실현되지 않았어요.
네네.
아이고.
한이 있구나, 한이 있어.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창호 씨 얘기할 때 우리가 다 집중해 주자고요. 오늘 창호의 날이에요.
아니.
아, 근데 오늘도 녹화가 일찍 끝나가지고. 근데 오늘도 녹화가 일찍 끝나가지고.
오늘도 저 뒤에 공연 있죠? 뒤에 공연 있죠? 뒤에 공연 있죠?
예, 공연 있습니다. 공연 있어서 기뻐. 있어서 기뻐.
뭐야?
아, 이게 다음 공연을 리허설, 다음 공연 리허설 하시는 거 아니야 여기서?
다들 아니 캐릭터가 기쁨이니까.
창호 씨 인터뷰 뒤에 그렇게 재밌게 하면 창호 씨가 더 불안해합니다. 예, 또 적잖아요.
피오, 곽범 이름 두 명 써놨어.
왜 썼어, 왜?
자, 우리 저 파랗게 질린 우리 혜준 씨. 문세윤 씨의 새로운 모습 때문에 요즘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요? 아, 프로그램 같이 하잖아요.
예.
아, 먹는 프로그램.
네, 먹는 프로그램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쉬운 좋은데 사이 왜?
이제 매주 세윤이 형을 만나고 있는데 세윤이 형이 이렇게 장난기가 많은지는 저는 몰랐어요, 사실.
오.
아유, 장난꾸러기.
그러니까 만약에 24시간 중 24시간 내내 장난칠 것 같은.
그 어쨌든 이게 데뷔 연차가 좀 저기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장난 더 쳐야겠다.
네.
편안하게. 그리고 선배님이라 계속 그러는 거야.
아이고.
그러지 마라.
형으로 하기 위해서 계속 장난치다 보니까 요게 약간 재밌더라고요. 장난치는 게.
아니, 어떤 장난을 그렇게 쳐요?
아니, 장난 뭐 그렇게 안 쳐요. 뭐 이렇게.
형 시도 때도 없이 치세요, 진짜로.
이게 뭐야 이거. 쩔탱?
이런 거.
야, 그거 괴롭히는 그냥 괴롭히는
아니, 난 좋아요. 난 좋아요. 난
다 큰 어른한테 그게 뭐예요?
아니, 슬프지 않아. 난 좋아요, 진짜.
야, 동엽이 형도 장난 제일 많이 쳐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전 그런 거지 이제 아 동엽 선배님도 동엽이 형이 됐으면 아니 그런 거예요.
그럼.
예.
아니 오늘은 편하게 해요. 편하게.
편하게.
한번 저기 동엽이 형한테 형 한번 해보세요.
다 형 동생에 다
신동엽 선배 형. 동엽이 형 해봐.
일단 신형. 신형. 이거 제가 괜찮은 부분인 거죠, 이거 지금?
해봐요.
이거 지금.
해봐요. 여비 한번 얘기해봐요, 신형.
너 왜 이렇게 슬퍼 보이냐?
편하게.
편하게. 그래.
아, 알아요, 알아. 아는데 안 나와서 그러지. 말이 안 나와서.
동엽아, 동엽아.
형, 저.
아, 알았다니까, 나 마지막에. 아, 알았다니까, 나 마지막에. 아, 준비하잖아, 아니, 나도 안 나와서 그래.
나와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손이 팔이.
여비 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비 형.
좋잖아, 좋잖아. 오늘은 편하게 해요.
네.
해준 씨 오늘은 편하게 해.
편하게 하면 돼.
좋습니다. 편하게 하겠습니다.
분명이야, 분명.
아니 곽범 씨.
네.
놀토 멤버 중에 구제불능이 있어요?
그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김동현 씨에 대한 제보를 하려고. 김동현 씨에 대한 제보를 하려고.
구제불능이야.